이번 챌린지에 일 등을 한 우승자에게는 패션과 품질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하는 H브랜드에서 삼백만 원의 쇼핑권을 드리고요.
삼백만 원이면 봉다리가 몇 봉다리예요? 엄청 많잖아요. 삼백이에요. 삼백.
가슴이 막 쿵쾅쿵쾅 뛰고 진짜 이번 챌린지는 죽기 살기로 해야 된다. 이거는 삼백만 원 장, 장난 아니지. 열심히 어떻게 협찬을 받았대?
와, 잘한다.
삼백만 원인데. 진경이가 딱, 딱 떨어졌잖아요. 아, 뭐 겉으로는 아, 어떡해 아프겠다. 속에서는 막 한 명씩 막 잘 못하고 떨어지고 한 명 죽었어. 한 명 떨어졌어. 내 차지야. 삼백만 원인데.
프라 컨셉은 섹시야.
저 중심을 진짜 못 잡아요. 아, 이 정도로 흔들리면 난 정말 떨어질 게 분명하다. 딱 포즈를 잡는 순간 아, 안 돼! 나 삼백만 원 탈 거야! 라는 생각으로 막 겨우 일어섰어요, 또. 아, 정말 아쉬웠어요, 진짜. 내 삼백만 원!
너무 좋았죠, 속으로. 제가 그렇게 야비한인지는 몰랐어요.
축하해요, 여연희 씨.
삼백만 원은 내 것이 되었어. 나 진짜 미션 일 등 했을 때보다 더 기뻤어. 좀 그렇게.
뭐, 그냥 열심히 제가 돈 벌어서 사야죠.
미션 우승자에게는 특별한 부상이 있는데요. M 브랜드의 삼백만 원 상당의 제품을 선물로 드리고요.
삼백이에요.
근데 이거는 꼭 우승을 하고 떨어지고, 만약에 떨어지더라도 아, 안 떨어질 거예요. 안 가.
뭐 어제 삼백만 원 탔다고 오늘 삼백만 원 타면 안 되는 건 아니잖아요? 땡길 건 다 땡겨야지. 이리 와!